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한국에 억수로 춥다던데 모두들 감기 안 걸리게 건강 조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어, 저도 참으로 오랜만에 보는 권총이 있어 가지고 또 소개하는데요. 어, 소개하기는 먼저 권총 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왜냐하면 요거 비슷한 세 가지가 있거든요. 요게 지금 쓰리에이티 탄이고요. 요게 그러니까 뭐야 나인 바이 세븐틴인가 그렇고, 요게 마카로프인가 그렇거든요. 마카로프 탄인가? 이게 그 나인 바이 에이틴이고요. 요게 나인 밀리미터거든요. 나인 밀리미터는 나인 바이 나인틴이에요. 요거 세 개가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요. 정말 차이가 안 나게끔 요런 식으로. 오늘 이제 사용하는 탄은 요게 쓰리에이티 탄인데, 요거 이제 비교해, 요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비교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이제 자주 안 보이는 Llama, 이렇게 L L A M A Llama라 그러고요. 이게 아마 스페인에서 만들었나 그럴 거예요. Baby 나인틴 일레븐이 있어요. 어제 칠십 대 중반의 노인이 와가지고 이제 권총을 이제 그 이걸 이제 사용하기 힘들거든요. 나이가 들면은 이거 이제 cocking하는 게 이게 힘들어서 사용을 못 하거든요. 이거 빡빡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요걸 저한테 이제 팔고 그 쓰리에이 스페셜 탄으로 바, 어, 권총으로 이제 사갔거든요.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들면은 그 쓰리에이 스페셜이 좋은 것 같아요. 저게 나인틴 일레븐이거든요. 여기 보면은 제가 뭐 발음도 제대로 못할 것 같아요. 가빌론도, 씨아이에이 빅토리아, 에스파니아인가? 에스파니아인가 이렇게 되게 적혀 있는 것 같아요. 아마 이게 Made in Spain 돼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기 이제 Llama하고 모델 이름이 쓰리에이티, 그러니까 일 이 쓰리 대시 에이예요. 이렇게. 이게 모델 이름이에요. 이게 이제 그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전장이 육 점 이오 인치예요. 그러니까 십오 점 구 센티미터. 그리고 총열이기는 삼 점 칠 인치, 그러니까 구 점 삼 센티미터. 그리고 무게는 이십일 점 이 온스고요. 어, 육백오십구 점 오 그램. 그러니까 약 한 육백육십 그램 되고요. 또 탄창에는 요게 쓰리에이티 탄, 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요 쓰리에이티 탄 있죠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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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 지금 일곱 발 장전돼요. 그러니까 그냥 생긴 거는 정말 진짜 나인틴 일레븐과 똑같아요. 그리고 또 여기 뒤에 이제 그립 세이프티 있고, 이제 cocking하고 이런 거니까 싱글 액션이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립감은 참 좋아요. 굉장히 좋고 편안하게 잡기도 편안하게 돼 있고 사용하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할배가 사용을 안 해가지고 기름이 안 묻혀져 가지고 좀 빡빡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할배가 안, 한 발도 안 쏘았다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한두 발 쏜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많은 흔적이 없어요. 이게 이제 제가 몰라가지고 대충 조사해 보니까 이게 천구백칠십 년에서 천구백팔십 년 사이에 생산을 했다 그래요. 이게 그러니까 오, 지금 한 최소한 한 사십 년, 오십 년 된 거예요, 이게. 그런데 너무 깨끗해요. 할아버지가 한 번도 안 쏘고 그냥 집어 넣어놨다 그러는데 모르겠어요. 근데 요게 얼마에 팔리냐 대충 조사해 보니까 한 육백 달러에서 한 칠백 달러 팔리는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이제 요 케이스하고 이런 종이가 다 있잖아요. 이러면 아마 한 칠백 달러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요거 이 총이 없어서 아, 이걸 수집을 할까? 왜냐하면 계속 가지고 있으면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수집을 할까 아니면은 팔아 먹을까 지금 생각이 좀 그 뭐랄까 좀 헷갈리고 있어요. 왜냐하면 또 이게 나인틴 일레븐 중에서도 거진 다 그 나인틴 일레븐은 다 거진 다 새 거, 쇠로 돼 있단 말이에요. 플라스틱이 아니고. 그러니까 이게 좀 팔리는, 그러니까 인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많은 사람들이 글락을 좋아하지만은 또 총기 수집하고 이런, 이런 사람들은 쇠로 된 걸 좋아하더라고요. 오케이, 오늘 저는 처음으로 만져보는 Llama 쓰리에이티 에이씨피를 사용하는 이거 삼 세대라고 하나? 삼 세대 쓰리 에이 모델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어, 방아쇠 테스트 안 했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뭐 그런 대로 괜찮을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 맨날 어중간해요. 제가 이렇게 으시두시 해가지고 까먹기도 하고 방아쇠가 빡빡한데요, 제법. 뭐야 이거 오 파운드야? 오, 이렇게 오 파운드 십사, 약 십사 온스 이 점 육육 킬로그램. 제가 뭘 잘못했을 수 있겠는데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오케이, 제가 뭘 잘못했네요. 일 점 칠오 킬로그램, 삼 점 삼, 어, 삼 파운드 약 한 십사 온스. 그래도 좀 방아쇠가 부드럽지는 않네요. 오케이, 오늘은 어, 저도 처-, 처음으로 만져보는 Llama, 어, 쓰리에이티 ACP 탄을 사용하는, 어, 나인, Baby 나인틴 일레븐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